올여름 계속되는 무더위로 인해 아이스커피를 찾는 소비자가 늘고 있습니다. 동서식품은 프리미엄 캡슐커피 브랜드 카누 바리스타, 아이스 전용 캡슐과 함께 다양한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올해 이월 출시한 카누 바리스타는 동서식품이 오십여 년간 쌓아온 커피 제조 기술력과 전문성을 바탕으로 한국인이 가장 선호하는 아메리카노의 맛과 용량을 구현했습니다. 에스프레소 중심의 기존 캡슐커피와 달리 카누 바리스타는 아메리카노를 선호하는 국내 소비자들에 맞게 시중 대부분의 커피 캡슐 대비 약 일 점 칠 배 많은 구 점 오 그램의 원두를 담아 캡슐 하나로 풍부한 양의 아메리카노를 마실 수 있게 했습니다. 특히 카누 바리스타 머신은 에스프레소와 물이 각각 별도의 노즐에서 나오는 듀얼 노즐 바이패스 방식을 통해 깔끔한 맛의 아메리카노를 만들어줍니다. 또한 여름철에 더욱 즐겨 마시는 아이스 아메리카노에 최적화된 아이스 전용 버튼을 갖춰 원터치로 간편하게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즐길 수 있는 것도 장점입니다.